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아멘. 주의 자비, 인자하심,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것은 신학적인 내용에 있어서도 큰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자비, 인애. 이것은 하나님의 일반적인 자비가 땅에 가득 차 있고 모든 피조물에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피조물에도 나타나고요. 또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에게도 나타납니다. 주님의 인자하심 덕분에 앞서 묘사된 악인, 1절에 보면 악인의 죄가 이렇게 나왔어요. 악인의 죄가. 그 중에 예수 믿지 않았던 사도 바울도 포함됩니다. 믿지 않았을 때. 그 뭐 죽여버렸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나발처럼 그냥 쳐서 몸을 쳐서 열흘 만에 죽여버릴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주십니다. 그리고 많은 주석가들이 그 말을 하늘에 이르기까지라고 번역합니다. 그죠? 하늘에 있고 미친다는 얘기죠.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그죠? 하늘에 미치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우리 찬양도 있어요. 주의 인자는 커서 찬양 있죠? 이게 본문이에요. 이게. 자, 그래서 하늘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그곳에 다윗의 확실한 자비로 가득 찬 은혜의 언약이, 이게 이제 특별 계시예요. 특별한 은혜예요. 일반적인 은혜에서 특별한 은혜를 발견하는 거예요. 왜 이런 표현이 가능할까요? 여기 은혜가 맨 밑에 써 있는 은혜가 헤세드입니다. 예, 인자하심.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씀드렸어요? 같은 단어를 쫓아간다니까요. 같은 단어를 쫓아가서, 예, 거기에서 반드시 예수님을 찾아요. 예수님을 봅니다. 신학자들은. 이게 뭐라 했어요? 이게 2617번. 제가 밑에 2617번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공간이 안 돼가지고 남겨놓은 거예요. 공간만 나오면 여기 2617번 헤세드 해가지고 엘레오스 다 썼을 거 아니에요?
여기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렇게 우리의 주님의 인자하심이 커서 하늘에 미치고 땅 끝까지 이르고 공중에 사무쳤으며 이런 마음을, 부자의 마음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깨닫는 것을 이렇게 기간이 그야말로 우리 기계를 보면 이 사용 연한이 있어요. 이게 예. 핸드폰도 딱 제가 볼 때는 2년 3년이에요. 예. 제품 수명 주기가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들은 영적 수명 주기가 그래도 얘들은 2, 3년 써요. 제가 3년 4년 넘게 쓴 것 같아요. 얘는 제품이 3M 좋은데. 예? 우리는 영적 유통기간, 깨달아서 자기를 관리할 수 있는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이슬방울 씨 사라진 것 같이. 그렇게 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은혜를 너무 빨리 잃어버려요. 그렇게 응답 받았던 것도 잊어버리고요. 예. 그렇게 하고 그냥 원망과 불만이 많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지요. 주님 앞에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감사하시고 또 천국을 예비하신 것을 감사하시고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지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영혼을 살려놔야 돼요. 영혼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이렇게 써놓고 이게 이제 이성적으로 이것을 판단 못해요. 예? 성령께서 충만하게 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깨달을 때만이 이 말씀의 진의를 알 수가 있어요. 다 똑같아요, 성경은. 이 모든 것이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다. 아니, 성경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사도행전 13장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이게 이사야서 55장 3절이라니까요. 이사야서 55장 3절을 어떻게 썼어요? 그를 일으키사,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그러니까 이 말씀을 누구를 통해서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시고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부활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윗이 이 말씀을 쓸 때 너희 영혼이 살리라. 아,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내가 믿으면 우리 영혼이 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 말씀을 이사야예요. 다윗도 알고, 자, 다윗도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자, 다윗하고 이사야. 제가 어제 다윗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는 선지자가 없었다 했죠. 지금 이사야가 다윗을 얘기하고 있는 것은 다윗의 영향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다윗은 또 어떻게 썼는데요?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예수를 일으키사, 그를 일으키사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도 시편 2장 7절 말씀이에요. 이게. 그러면 2장도 부활에 관한 말씀이네요. 16장도 그렇고. 그러니까 시편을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모른다는 얘기요. 다윗을 대적하고 있다는 것은 다윗의 복음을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형국이. 그러니까 압살롬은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면서 울었던 것은 다윗의 눈물은 네가 왜 지옥 가야 되냐 이거요. 살려주라는 것은 야, 육체가 있어야 회개하고 돌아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장군들에게 다 얘기했는데 요압이 가서 죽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요압이 이쁠 수가 없어. 못났어도 그건 내 자식이요. 못났어도 남의 자식을 그렇게 난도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오. 내가 혼내는 거하고 남이 혼내는 거하고 달라요. 사자가 자기 새끼 무는 거하고, 에? 다른 동물을 무는 그 힘이 달라요. 자기 새끼는 살짝 물어요. 이렇게 살짝 물고 이렇게 간다니까요. 생각을 해보시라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이르렀을 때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이거 뭐예요? 16장이고 2장이에요. 시편. 이사야서 55장 좀 전에 3절이요. 아, 그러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커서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습니다. 아, 예수님의 진리를 깨달았을 때만이 이 말의 고백이 진실로 나타나는구나. 입술로의 찬양이 아니고, 예? 가슴에서 드려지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비에 대한 가장 눈에 띄는 사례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들을 위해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을 때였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이게 자비라니까요. 이게 인자하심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인자하심에서 예수님을 빼놓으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앙꼬빵에 앙꼬가 없고 붕어빵에 붕어 없고, 예? 사랑 외치는 곳에 사랑이 없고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구제하는 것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어요? 그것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저 가룟 유다가 아유 그 300 데나리온에 그 유해한 거 300 데나리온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 그 가난한 자를 생각할 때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배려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야, 내 들어도 내 장례식을 위해서 준비한 거요. 교회의 1차적인 목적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식 십자가와 복음입니다. 다른 얘기 할 수 없는 거예요. 구제가 메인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ἔλεος 1656번 ἔλεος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맹세하셨어요. 창세기 22장 맹세로 언약하셨어요. 야, 네가 내 계명을 지켰어? 그러니까 보세요. 계명을 지키는 것과 믿음은 별개 사항이 아니고 하나입니다. 한 개념이요. 믿음의 반대편은 뭐예요? 계명이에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동전의 양면을 어떻게 나누어요? 예? 믿음과 계명이 같이 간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들은 계명 따로 믿음 따로. 천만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강의 척도, 예? 보면은 우리가 건강검진 하면요 다 척도가 나와요. 뭐, 예? 당화 혈색소니 당 수치니 무슨 고지혈증이니 혈압이니 다 수치가 나와요. 혈압 갖다 대보세요. 그냥 저혈압 고혈압 다 나옵니다. 고혈압이면 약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약을 드시니까 오래 사시지. 옛날에는요 고혈압인지 저혈압인지 도대체 당뇨인지 뭔지 그냥 살다 그냥 누워서 있으면 그냥 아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나 보다 해가지고 환갑잔치 해준 거 아니요? 지금은 환갑잔치 하면 욕 먹어요. 칠순도 잘 안 하시려고 그래. 팔순 되시면 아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시네. 이 정도 되죠. 지금 뭐 장례식 가면 막 90대가 그냥 보통이요 이제. 막 101살이요. 어떤 분은 지난주에 어떤 목사님 들어왔어요. 101살. 어우 주여. 101살. 사모님은 90대 중반이야 지금. 그런데 평생 동안 병수발하셨어. 그래서 대단하시다. 왜 무슨 힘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약이요, 약, 약. 옛날 같았으면 벌써 돌아가셨어요. 응? 그러니까 생명 연장시켰으면, 연장을 받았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야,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습니다 하면서 막 그냥 생명을 걸고 주님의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들은 갈수록 좋습니다.
아벤 에즈라가 관찰한 것처럼 그것은 자비의 근원이자 진리의 샘인 하늘의 원래 모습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 위대함과 풍성함이 하늘만큼 높고 참으로 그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03장 11절을 보라고 하는 것은 지금 관주를 보라는 거예요. 시편 103장 11절 이거 보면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아, 그렇네요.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인자하심이 크다고요. 어떻게 큰데요? 동이 서에서 먼 것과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그냥 먼지요, 먼지. 먼지요, 먼지. 우리가 저기 돌아가시면 그 승화원에 가보죠. 다 갈아서 나오는 거 보세요. 이 요만한 단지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그 먼지요, 먼지. 우리 주제를 파악해야 되는데 아직도 주제 파악이 안 됐어요. 저도 똑같아요. 막 그냥 화내고 막 속상하고 막 자존심, 아이고 또 꼴에 또 그냥 또 자존심도 상하네. 기분도 나쁘네. 종 주제에 종이 원래 주인 앞에 얼굴을 기분 나쁜 얼굴을 내색할 수 있어요, 없어요? 기분. 느헤미야가 말이죠. 아하수에로 왕인가 그 아닥사스다인가 그 느헤미야 1장 나와요. 너 얼굴에 수색 있어? 깜짝 놀라요. 너 왜 얼굴에 수색 있냐? 뭔 일 있어? 그러니까 깜짝 놀라요. 그래서 왕이 사랑스러워서 뭔 일 있냐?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로마 시대 유리, 이거 유리잔이 너무너무 귀했어요. 그때는 유리병이. 그래서 유리 이렇게 잔 가지고 종이 가다가 이렇게 깼어요. 어떻게 뭐에 걸려서 깼어. 근데 주인이 참 깼냐? 주인이 기분 나쁜 거예요. 깼냐? 옆에 경비병 있잖아요. 칼을 가지고 빼가지고 칼을 가지고 목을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렸는데 전혀 그 분위기가 안 깨진다 했죠. 뭐 잔치하고 했는데 뭐 죽었나 보지 뭐. 심지어 어떻게 한지 아세요? 종이 말 안 듣잖아요. 그 우리나라 저기 장어는요, 걔들은 순해. 사람 뜯어먹질 않아요. 저 호주에 있는 장어들 있죠? 이만습니다. 이만해요. 뭐 1m 넘어요. 걔들은 그냥 사람 술 취해가지고 들어가, 저 물에 빠지잖아요. 뜯어먹습니다. 뜯어먹어요. 이 이빨이 있어가지고. 그 노예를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저 장어 양식장 있죠? 커다란 장어 키우는데 집어던지니까 몇 분도 안 돼서 뼈밖에 안 남았더래. 종이라고 하는 것이 인권, 기분, 우리는 다 챙기면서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힘든 겁니다. 그런 거 챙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챙기셔서 신앙생활 하시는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와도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방해할 수 없으며 그는 이루실 수 있고요. 그가 말씀하신 선한 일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게 하는 것뿐이요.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의 기도에 언제까지 침묵하실 겁니까? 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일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때에 이루십니다. 신구약, 구약, 신구약의 중간사가 400년입니다. 400년. 아, 언약의 사자 언제 오셔요? 400년이라니까 400년. 때가 차면 오십니다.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경건한 백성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리스도에게 패배하고 안티오쿠스 4세 그 정말 에피파네스 그 정말 지가 신이야, 지가 신. 막 성전에 와서 막 돼지 피를 뿌리고 그리스도에 얼마나 속이 무너졌겠어요. 에? 마카베오 혁명, 마카베오라는 것은 망치란 뜻이거든요. 그 혁명이 일어나도 막 뭐 특별한 일이 안 나타나. 근데 어떤 청년이 왔대. 그런데 아니 나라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줄 알았더니 십자가에 달리셨네. 그러니까 이게 또 증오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저 예수 아니야, 저거는 예수 아니야. 나사렛 예수 이단이라니까. 잘못 본 거예요. 우리는 외면만 보지 말고 내면을 보시면서 인내하시면서 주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 함께 살 것이요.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항상 신실하시다는 얘기예요. 항상 신실하십니다. 관주만 잠깐 볼게요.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살려달라는 얘기예요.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주 앞에 있나이다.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릅니다. 오늘 그렇게 마음껏 찬양하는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